대통령이 없는 상황에서 나라는 어떻게 운영될까요? 바로 권한대행 체제가 가동되는데요. 그런데 권한대행, 정확히 어떤 뜻일까요? 권한대행은 대통령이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 헌법과 법률에 따라 대신 대통령의 권한을 맡아 국정을 운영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권한대행 순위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순위에 따라 각각의 임무를 맡은 사람들이 그 대행을 책임지게 됩니다. 그러나 권한대행은 국민이 직접 뽑은 대통령이 아니기 때문에 제한적인 역할만 수행할 수 있어요. 권한대행 체제는 얼마나 지속될까요? 그건 헌법재판소의 심판 결과에 따라 달라집니다. 탄핵을 인용하게 되면 새로운 대통령이 임명될 때까지 그 권한이 유지되고요. 탄핵이 기각되면 대통령이 직무에 복귀하기 때문에 권한대행 체제가 종료됩니다. 정리하자면 대통령이 직무를 수행하지 못할 때는 권한대행이 나라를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노력하게 되죠. 그러나 권한대행 체제는 국민의 신뢰를 받는 대통령이 돌아오기까지 임시 방편으로 자리 잡은 거죠. 여러분, 탄핵 심판 결과가 나올 때까지 함께 관심 가집시다.